우칸다. 가자, 놀라.
어우, 렉 걸려. 어우, 렉 걸려.
가자, 검은지.
오! 어! 어! 뭐야?
애니멀 블레이즈.
근데 후문 가야 될 것 같은데? 여기 뭐 없다. 이건 왜 열려있는 거지?
야, 후문 가봐. 나
아! 아!
나가 나가.
됐다. 와, 깜짝이야. 저게 왜 열려있는지 알게 됐다. 아, 잠깐만. 지금 혹시 내 머리에 두 마리 붙어있니? 큰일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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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났다! 어? 어? 렁냥아! 렁냥아! 렁냥아!
가자.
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나 뭔가 이상한 소리다. 뭔가 이상한 소리.
나 보고 올게.
아니 왜 나빠졌는데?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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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누구야? 어?
아니?
오야, 저기 두 명이야.
너 누구야? 넌 나? 아! 이거 뭐 숨길 수 있나?
어?
먹혔는데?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.
멍청이.
렁냥아 출발해.
출발. 간다. 오, 씨발.
야, 난
잡혔는데?
응?
나 방금 멱살 잡혔는데?
뭐야?
어?
나 방금 멱살 잡혔는데, 이상.
왜 안 죽었지? 왜 안 죽었지? 쉣. 어? 어, 계속 봐줘.
오네.
오! 오, 롱.
오!
아!
오!
야! 가자.
렁냥이.
응? 나 왜? 나 왜?
와!
저기 치면 뒤지는 거 아님? 혹시 렁냐 밀었니?
<laughs> 아니, 날 부르고 말을 안 하잖아.
밀었어?
<laughs>
<laughs> 밀었냐고! 밀었냐고!
아니, 날 부르고 말을 안 했잖아. <laughs>
아니, 야, 무슨 뭐 코난에서 옷걸이 뭐 던져서 그런 사람 같아.
아니, 날 부르고 말을 안 했잖아.
아,
마땅한 벌을 받아야겠지?
우간다!
<laughs>
저것은?
우간다. 우간다.
어!
그건 뭔 소리였지? 아니, 어우, 개코 새끼? 아, 야, 왜 때려, 왜 때려, 왜 때려, 왜 때려, 왜 때려? 그리고 나, 야! 야, 출발해야 돼! 가야 돼, 저거! 돌아가야 돼!
날 잡구나. 대창을 끼고 자유롭게.
아니! 나도 가야 된다고! 야, 좆됐다. 렁이야, 잠깐만! 잠깐만! 아, 잠깐만! 아, 잠깐만! 렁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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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잊지 마! 아, 야! 잠깐만, 잠깐만.
뭐 이리 주렁주렁 밟고 와.
됐다. 오, 위험했다. 왜 내 목소리가 들리지?
몰라?
저것은 가면이다. 뭐야 이거? 뭐야?
올라가, 빨리 올라가.
뭐야 이건 또라니. 신뢰되게 안 해 저거?
뭐야? 리스야, 그거 가짜야.
오! 뭐라고?
뭐?
하이! 도망가!
아,
누가 한 거야?
<laughs> 이러냐.
반갑고. <laughs>
반갑고. 나 갔다 옴.
오지 마세요!
메캐노로 덮쳐버려.
아이씨, 오지 마세요!
브레이크로 접수라고? 오케이. 명령 접수했다.
아!
<laughs> 그래, 반갑고.
반갑고.
나 진짜 브레켄이 밉다 진짜.
개판이로군.
<laughs> 아니 렁령이가 나한테 씨발 어?
개판이네, 개판이야. 아니 근데.
저거 아니 저거 진짜 아니야! 이러길래 자세하게 보니까 닉네임이 안 떠 위에.